자, 안녕하세요. 자, 비트코인부터 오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찍다가 너무 이상해서 <laughs> 지워버리고 이제 새로 하는 건데, 아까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 비트코인이 과거에 엄청나게 흘렀던 적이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엄청나게 흘렀던 적이 한 번 있어요. 지금 얘는 안 나오는데 지금보다 더 심하게 흘렀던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2014년이에요. 2014년 여기다 좀 그릴게요. 2014년에 이렇게 지금 여기다 대고 한번 그려볼게요. 2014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빗썸 가서 한번 차트 한번 보세요. 제가 빗썸이 차트가 어색해서 전체 화면 되고 이래가지고 녹화하다가 이제 모니터 해상도가 되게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여기가 2014년 초였어요. 2014년 2014 초에 여기가 100만원이더라고요. 거의 100만원에서 쭉 흘러요. 지금처럼 이렇게 흘러서 여기가 20만원이 나오더라고요. 20만원. 약 80%가 흘렀어요. 지금 가격은요, 약 2만 불에서 600불, 600불 칩시다. 600불까지 떨어졌고 2만에서 600불까지 갔거든요. 그때보다 더 흘렀어. 지금보다 더 많이, 많이 빠졌었어요. 그런 적이 있었었어요. 그때 이제 이후로 지금 처음에 데드크로스가 나오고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그때 장대 음봉이 한번 때렸던 것 같은데, 그때 시기랑 비슷하더라고요. 어떤 것 같은데, 그때 이 비트코인 어떤 형상을 보여줬었냐면, 옛날 얘기하는 이유가 이제 앞 미래를 예측하기 위한 거니까요. 이렇게 흘렀고요. 하나, 둘, 셋, 넷 횡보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흐름만큼. 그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에, 아이고, 요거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정도의 회복하는 몽상을 보여줘요. 다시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흘렀고요. 하나, 둘, 셋, 넷 횡보하고요. 이게 지금 등락이지만 여기에 비하면 횡보에 가깝죠. 그죠? 여기서 지금 제 생각 얘가 바로 못 올라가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제 어느 정도 수력 감당해 줄 수 있는 어떤 모양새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여기를 전고를 한번 여기 근처를 여기 이제 올라와 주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그게 이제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더라고요. 쫙 올라가더라고요. 이제 1년 정도 횡보를 하고는 지금 가격까지 그냥 막힘없이 주저없이 달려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비트코인 1억 간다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시죠. 1억 간다, 뭐 5천만 원 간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초장기적인 시세에 봤을 때는 얘는 저점 대비 아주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 당시 고점이 100만 원이었다니까요. 80% 흐르기 전에 2014년에. 지금 2018년이잖아요. 지금 그 당시 고점보다 더 훨씬 높은 가격에서 지금 저점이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놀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은 좀 더 정말 진짜 자기 고향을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다른 친구들이 전저점을 다 깨버렸거든요. 그죠? 대부분의 친구들이 깼어. 이더리움 마찬가지, 리플, 에이다 등등등등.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여기를 확인하러 갈지도 몰라요. 지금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단타 자리도 언급을 안 해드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더 흐를 가능성이 큰 게 여기도 지금 다 죽어 있는 상태죠. 그죠? 일봉상 큰 흐름으로 봤을 때. 그래서 얘가 이렇게 고개를 들면서 이렇게 탁 맞추고 여기서 살짝 쿵 내려와서 올라가는 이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이 자리가 여기야. 여기. 일봉상. 그럼 일봉상이면 어떻게 되냐면 이 상승이 여기까지 와요. 1차적으로 9,000달러. 우리나라 돈은 1,000만 원에서 한번 저항 먹을 거예요. 강력한 저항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리고 얘가 거기서 더 올라가고 싶으면 여기까지 가요. 여기 언저리. 까만 선. 그리고는 아마 당분간 쭉 흐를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역사도 반복됐고 비트빈 영상 보시면 아시겠고 빗선 가셔서 비트코인의 옛날 걸 차트를 좀 한번 살펴보시면 이런 장면이 나오게 돼요. 쫙 흐르는. 그러다가 저점을 확인하고 그때 대비 다시 이런 상승파를 먹게 되실 거예요. 사실 저희 뭐 대부분의 사람들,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 막 가자 가자 하면서 비트코인 간대 2천만 원, 3천만 원 간대 1억 간대 이러면서 여기 다 올라탔단 말이야. 그리고 어이구 위험하다 그러고는 다시 올라탔단 말이야. 그게 한국은 여기 고점이 더 높아요. 볼래요? 여기 봐요. 여기 한참 더 높아요. 이거 어떡할 거야? 여기 더 높잖아. 여기 더 높죠. 그죠? 1월.
USD는 여기 1월달에 더 낮잖아. 1월달에 더 낮은데. 그래서 여기 때 막 사람들이 그것이 알고 싶다 터지면서 미친듯이 타버린 거야. 그래서 지금 정부 욕을 하던 게 그것 때문이죠. 그 영상이라도 안 보여줬으면 사진 않았을 거 아니야. 막 300억 되는 걸 막 보여주고 이러면서 아저씨들 아주머니들 야 이거 사면 정말 좋은가 보다 좋은가 보다 하고 다 돌았단 말이야. 정부에서 그렇게 하면 어떡해. 그놈 새끼들 그거 그렇게 방송해놓고 해쳐먹고는 또 익절하고 떠났잖아요. 금감원장. 이렇게는 뭐 욕하고 그러면 안 되는데, 하여튼 지상파에서 그런 일을 했다는 게 되게 좀 불쾌하더라고요. 무튼 뭐 그건 변론을 하고 그렇게 될 것이고, 여기 핵 박스에 여기 지금 큰 박스가 이렇게 있긴 한데, 그 다음에 횡보할 차례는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는 익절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자리에서는 지금 제가 보기엔 여기 더 오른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또 지워버렸네 실수로. 여기 요렇게 요렇게 얘한도 비슷하게 그리고 그 다음에 빨간색 바꿔볼까요? 네, 크게 봤을 때는 이 박스잖아요. 그죠? 이 여기 구간이 생길 거예요. 여기 구간이 생길 거고, 그래요. 여기 자리가 이제 한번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상방 돌파가 강하게 나와서 여기서 같이 놀아주고 싶으면 참 좋겠는데 글쎄요. 네, 일단은 두고 봐야 될 일이고요. 일단은 지금은 아직까지는 진입하시면 안 되고 강력한 반등 오셔야 돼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빨간색 불빛이 강하게 터져 주셔야 돼요. 1시간짜리로 나왔더라고요. 여기 1시간짜리 나오긴 했는데, 자, 보이죠? Divergence 패턴 이런 거 잘 기억해 두세요. 이런 걸로 보고 혹시나 이거 제가 또 배운 선생님께서 이걸 이렇게 보고 하시는데, 여기가 깊고 여기가 깊고 여기가 더 얕아지고 여기가 깊고 여기가 얕고 얕고 얘가 거기에 돌림, 이게 상승 divergence 패턴이에요. 상승 divergence 패턴. 이럴 때 오른단 말이죠. 어디까지 오를지는 보통은 여기까지 가는데 지금 하락세가 모든 이평선들이 다 역배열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맞고 떨어졌네요. 안타깝게도. 그죠? 그러다 보니 이제 이평선들 돌려서 이게 지금 얘가들이 만나야, 여기서 만나야, 여기서 만나야 얘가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요. 1시간짜리 다이버를 이렇게 나가서 혹시나 이거 잘 보시고 먹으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4시간짜리 한번 볼게요. 4시간짜리. 4시간짜리가 지금 여기 깊은 골 팠고요. 그죠? 깊은 골 팠고 여기 요거보다 더 낮을걸, 높을걸요. 얘가 작잖아요. 면적이 일단 비슷한 면적 보면 되고요. 얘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버리면, 요렇게 해서 들어버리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여기가 이제 1차 divergence, 4시간짜리 기준으로 divergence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 여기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모든 지평선들이 역배열이라서 얘가 흐를 때 얘가 쭉 빠질 수가 있거든요. 깊게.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셔야 되고요. 지금 진입, 나 물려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알겠죠? 근데 웬만하면 요거 확인하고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고요. 일단 그래요. 비트코인 죽지 않았으니까 옛날에도 이런 적도 있었고 데드크로스 난타에도 1, 2년 가겠습니까? 이렇고 난 다음에 2020년에 또 1억 갈지 5천만 원 갈지 모르는 일이잖아요. 지금 여러 가지 다시 또 호재성으로 바뀌고 있던데 일단 요 정도 되겠네요. 일단 리플 한번 볼게요. 리플은 원화 차트로 볼게요. 네, 리플은 제가 좀 좋아하는 코인이고, 일단은 리플은 제 인생의 코인이에요. 제가 그 코인계 입문하게 된 코인도 리플 때문이고. 아이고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친구 리플. 자, 1시간짜리를 보고 제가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던 게 자랑이 아니라 이게 제가 알고 맞추는 게 아니라 이게 보여요. 이걸 보면 대충 예측이 돼서. 자, 그리고 이평선들 이렇게 막 저항선들 지지선들 끄어보면 단타 자리는 크게 어느 정도는 예측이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저희 이제 단톡방에 계시는 분들 요 자리쯤에서 divergence 패턴이 나오려고 한다. 여기 지금 여기죠, 그죠? 여기였는데 이거 돌려고 한다. 그래서 잡아보시라 해서 여기서 881원인가요? 단타 들어가셔서 620원에 청산을 시키셨어요. 이렇게 한 분. 그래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분이 또 여기서 매도를 또 여기 산 것만큼 한 게 아니라 갖고 있는 코인을 또 더 매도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놀래가지고 이렇게 좀 마음 졸였던 기억이 나는데 다시 다행히 또 이쯤에서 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또 매도하셨나 모르겠다. 그 뒤에는 제가 잠을 들어버려서 그렇게 하고 영상을 올리고, 550원대 밑으로 내려가면 무조건 주우시라 그랬어요. 무조건 주우시라, 올라가는 자리라고. 무조건 주우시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여기 나왔죠, 그죠? 무조건 올라가는 자리라니까요, 여기. 그래서 580원에 청산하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청산하셨어. 보고 청산하신 분도 있으면 축하드립니다. 여기가 뭐 10%짜리 단타인데, 다행이에요. 지금 다시 흐르죠. 그 다음에 그 방향성 확인해야 된다고. 그래서 말씀드렸었고, 지금 아래로 흐르고 있죠. 그죠? 얘가 어디까지 내려갈지 제 생각인데 여기 안 깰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안 깰 것 같고, 이제 거의 다 내려왔고, 얘가 지금 오르고 있는 중이라서 여기 받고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활용하겠죠. 지금 다시 수렴 행보를 하면서 여기를 다 이평선 수렴을 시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지금 뭐 다들 뭐 평단가가 뭐 좀 아시는 분들 3,000원, 4,000원, 막 2,000원, 몇천원 다 이러시던데, 저도 사실 뭐 그랬고요. 평단 4,000원이었는데 뭘 병신이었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어느 정도 맞춘 상황이긴 한데, 그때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나아진 상황이고, 제가 이걸 배우고 이렇게 하면서 조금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정보도 나누고 제 보는 그런 눈도 좀 알려드리고 그러려고 지금 왔고요. 요 4시간짜리가 요렇게 만들어준 타이밍, 그러니까 요렇게 되려나요? 아, 이게 어디까지 내려갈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지금은 위험합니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잡던지, 이게 올라가고 나서 여기서 잡으시면 thank you거든요. 이렇게 잡던지 아니면은 밑으로 빠지는 거 보고 반등 오는 거 보고 여기서 잡던지 그렇게 해요. 지금은 진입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단타도 진입할 자리 안 보여요 지금. 초단타 한번 볼까요? 초단타 5분짜리 단타 여기 보이시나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점점점. 얘가 올라간 요 자리, 요런 자리가 단타 자리예요. 요런 자리 보이시죠? 단타 자리. 뭐 2원 뛰기, 3원, 몇원, 5원 뛰기 하려고 단타 들어가는 것도 웃기고, 지금 이제 다시 이게 흐르고 있으니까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거든요. 당분간은 글쎄 단타 자리 지금 그 초단타 자리는 잘 안 보이고 얘가 사실 고개 돌릴 것 같은데, 이평선 횡보도 했고, 그죠? 여기 이제 단기 상승 채널 바뀌었던 요런 자리들 여기 있네요. 여기 잠시만.
이평선 수렴시키고 이제 62평선 이제 고개를 돌리는 요 타이밍, 이걸 잡을 수 있으면 진짜 좋겠죠, 그죠? 이걸 잡기는 너무 힘들어서 저희가 이제 저희 같은 개미분들은 여기를 잡는 거예요. 여기를 이평선 상승 돌렸고, 220평 올라갔고 올라가서 여기 내려오는 62평도 엄청 단단한 친구라서 여기 올라간 요런 자리들 잡아내는 게 단타예요. 그래서 여기 파는 거죠. 여기 꺾일 때 데드 크로스 나기 직전에 여기서 못 팔았다? 그럼 여기서 팔으셔야 돼요. 여기서. 아시겠죠? 그런 단타 자리 한번 봤고요. 뭐 단타도 지금은 좀 애매해요. 지금은 그냥 관망, 현금 들고 관망 하시는 타이밍이죠. 자, 리플도 지금 그렇습니다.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크게 한번 볼까요, 리플? 리플을 엘리엇 파동 어떻게 그려야 되죠? 지금 일봉상으로 지금 수렴을 다 해가고 있는데, 이 밑에 박스권을 만들까 설마? 그럼 저도 가슴 아픈데요, 그죠? 이만큼 더 빠진다고? 빠질 때도 있니? 없잖아, 그죠? 0원? 아이고, 그건 아닐 것 같고요. 리플을 이렇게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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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여기 오겠죠? 여기 이제 다음 달 여기 이렇게 오겠죠? 비슷하죠, 그죠? 사이즈가. 그래서 1000원, 1500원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고요. 이평선들도 지금 보라색이 내려왔고, 이 보라색 친구가 62평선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아이고 왜 이러냐, 저 기운이 없네요. 내려오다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얘가 이제 뭐 이렇게 하겠죠. 얘가 지금 일단은 내려오는 모양을, 죄송합니다, 수렴시켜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올라갈 거니까. 올라가고, 그게 이제 여기가 지금 막고 있으니까 크게 많이는 못 올라가고요. 아까처럼 여기 언저리에서 한번 내려올 거예요. 내려와서 이 친구까지 같이 5명이 여기처럼 수렴하고 난 다음에 쏜단 말이에요. 이렇게 부채처럼 쫙 펼쳐질 거예요. 그때 상승 파동, 이게 얘 그때 요 타이밍이 맞으면. 리플도 옛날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네. 보이죠? 네. 옛날 여기도 엄청 요동 쳤었네. 리또속 리또속 하시면서, 그죠? 괜찮아요. 뭐 어차피 확실한 건 저기 어디냐, 제 생각에 10월 11월에는 지금보다 더 높은 상승장을 맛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마음이 아프니까 물려있으면 괴롭잖아요. 저도 그 물려본 사람이고 저도 지금 일분 물려있는 사람인데 얼마나 힘들어요.
이런 자리 오시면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은 매도하세요. 조금 매도해서 평단을 좀 맞추는 시도를 좀 해보시고, 그리고 무척대고 났다고 다 팔고 전량 팔고 그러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또 일반론 얘기 제 얘기를 자꾸 하게 되네. 왜 그러냐면 이 코인의 그 세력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이요, 그냥 단순히 돈만 많은 친구들이 아니에요. 돈만 많은 친구들은 무슨 짓을 하냐면 이런 거 있죠. 여기 비트코인 갖고 장난친 애들 있잖아. 여기 단타 친 애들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가지고 노는 거고요. 진짜 세력이라는 친구들은 홍콩이나 이런 그 월가 쪽에서 이 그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계산을 다 때리거든요. 여러분들이 대출량이 얼만지, 그 돈 얼마나 여기다 넣는지, 그 갖고 있는 거에서 부동산 계약 얼마 되는지, 대출해서 부동산을 하면 얘는 안 올라가겠죠. 그런 비중들 다 계산을 해서 때려고, 그 계산 명령어가 입력이 된 게 수익을 창출하라요. 최대 수익을 창출하라는 명령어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많이 해버리시면, 뭐 지금 제 방송 영향력으로는 뭐 택도 없겠지만 많이 해버리시면 얘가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 유명하신 뭐 유튜버 분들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되게 말 조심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분들 말 한마디 한마디에 수십억 수백억이 움직이거든요. 잘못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못 하시는 거예요. 혹시 보시는 분들 이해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매도 전략은 위험하다. 단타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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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절하면서 코인 수를 늘려가자, 평단을 낮춰가자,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거기 있는 거고요. 그래서 되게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들이 실험하고 있는 거죠. 개미 털기를. 너들 안 내리면 나 안 올라갈 거야. 안 올라갈 거야. 왜? 근데 이게 만약에 얘기를 달라서 그 상황이 바뀌어서 그 뭐죠? 엄청 여기처럼 과열권이 형성이 되고 사람들이 너도 나도 막 사요. 그럴 때는 또 가면 내고 두면 돼. 왜? 내버려 둬도 먹으니까. 그죠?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딱히 뭐 호재를 터져도 뭐 어쩌고저쩌고 한 상황이니까 얘들이 조금만 올라가도 다시 팔아버리고 조금 올라가도 매도를 해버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컴퓨터가 단타를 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런 패턴이 여기서 보이는 거죠. 이 밑에서. 아시겠죠? 그래서 많이 괴로우실 거예요. 근데 리플 같은 경우에 만약에 저희 한국인이 좋아하는 김치코인이지만 뭐 리플 실제로 제일 많이 보시니까 리플에 대한 언급을 많이 할게요. 여기가 매집이 잡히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게 얘가 잘 안 눌러진단 말이에요. 얘가 눌러질지 안 눌러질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여기가 지금 지지라인이라는 게 사람들이 안 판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아, 여기는 더 눌러도 안, 내가 팔아도 내가 눌러도 얘 너희들은 안 던지는구나. 에이, 그럼 여기서 매집을 하자. 이렇게 판단을 바꿔버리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거죠. 올라갈 때는 이제 그런 정도의 급의 거물들은 정치 세력과 뭐 기사들, 언론까지 다 동반해가면서 호재를 빵빵 터뜨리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 타이밍 기다리세요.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만큼 떨어졌는데 여기서 어떻게 팔 거야? 안 그래요? 여기서 샀던 분들 여기서 어떻게 팔 거야? 아까워서. 여기서 샀던 판들도 여기 못 팔고 있는데 지금 이거 상상하면서 아까워서. 근데 다만 단타로서 추매를 해서 평단을 좀 낮춰보자고요. 제 목표는 거기 있는 거예요. 평단을 낮춰보자고요. 그래서 2,000원이 왔을 때, 2,000원 정도가 왔을 때, 1,500, 2,000원 정도 왔을 때 익절 타이밍을 잡아보자고요. 거기서 일부 매도를 하면 4,000원에 물리신 분들도 거의 절반 50% 자리잖아요. 그죠? 가만히 존버하셨으면 거기서 한번 매도를 하시고 다시 1,000원에 1,000원 정도 1,500, 1,100원 잡아서 다시 2,000원을 팔면 두 번만 성공하면 본전이에요. 아닌가요? 크게 노리자고요. 조금 조금 해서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으면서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야 그냥 재미로 하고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게 재미도 있고 뭐 맞춰가면서 배워가는 게 흥미도 있고 해서 하는 거지만 그렇게 어떻게 사실 거예요? 이게 왜 이래 이건 또. 안 그런가? 맨날 첫날 코인만 보고 있으신다고 해서 코인 내려갈 코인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올라갈 코인이 내려가는 것도 아니에요. 되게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아직 말이 3000% 세버렸는데 괜찮으니까 잘 참으시고요. 지금은 절대 파시면 안 되는 타이밍이에요. 1000원, 1500원 분명히 오니까요. 그 라인에서 무턱대고 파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보세요. 타이밍을 보시고 아, 얘가 더 이상 못 올라가겠구나, 저항을 막고 있구나 싶을 때 일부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더 올라가면 그 다음 저항대에 좀 더 매도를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면 다시 잡으면 되잖아. 그죠? 그런 식으로 코인을 늘려서 평단을 맞춰가자고요. 반대로 하지 마시고 올라간다고 올라타고 내려온다고 던지고 이러지 마시고 올라가면 신중하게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노리세요. 그때. 그리고 내려가면 또 신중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노리시는 거고. 그죠? 근데 그게 분 단위, 30분 단위에 대한 건 단타 자리잖아요. 그죠? 최소한 4시간급, 1시간급은 그 등락폭이 크단 말이에요. 4시간짜리가 흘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4시간짜리 큰 친구가 흘러요. 그게 여기에요. 여기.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흘렀다고. 한 방에 이만큼이. 이 정도 등락이 커요. 이평선들이 지금 횡보를 하면서 얘가 하락세로 바뀌어버리거든요. 그럼 이 세 개가 하락으로 바뀌어버리, 얘가 평행이니까 얘가 어찌, 얘 혼자서, 얘도 혼자서 이거 얘를 어떻게 받아내요. 세 놈이 내려오는데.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요. 그죠? 얘 봐요. 이거 흘렀을 때 어떻게, 이번엔 세 놈이 다 내려왔죠? 근데 얘도 같이 내려와 버렸잖아. 그럼 네 놈이 떨어지는 거야. 박살나 버리는 거예요, 여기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그 반대의 개념도 나오는 거죠. 반대의 개념도. 지금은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다들 힘내시고 지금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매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매도도 하시면 안 되는 타이밍, 지켜봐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자리 지금 얘가 이렇게 해서 들어올릴 이 자리를 확인하자고요. 지금 다른 코인도 딱히 볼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뭐 다들 힘내시고 분명히 좋은 날 옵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분위기가 바뀌거든 해결해 줄 거예요. 나중에는 혹시나 뭐 기사나 이런 것들도 들고 한번 와볼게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